이 단입니다. 이 단. 자, 이 편, 이 편. 자, 시차 이백 밀리미터 배터리 꽂았고요. 자, 그다음에 잭은 딘스 잭이 되겠습니다. 변속기도 되게 좋고요. 자, 서보 보세요. 미니 서보도 차카차카. 아, 좋아요. 정말 좋습니다. 대박이에요. 야, 이 무게추 앞쪽이 윈치가 또 메탈이기 때문에 아, 정말 좋죠. 이거 예, 일공사 공일공. 예, 그 다음에 주황색 때 이 색깔, 이런 색깔 있지만 이거는 지금 와이케이거든요. 자, 이렇게 멋진 차량이 나왔습니다. 정말 잘 나온 차량. 자, 앞으로 많이 많이 이용해주세요. 더블유엘 토이즈의 락크라울링 시리즈 일공사 공일공도 기대해주세요. 타이어도 좋고 너무너무 좋고 가격대 성능 너무너무너무너무 좋다. 예, 수고하겠습니다. 나중, 나머지 이런 것도 봐주시고요. 야, 정말 잘 나왔어요. 이 차 되게 이뻐요. 이 차 되게 이쁩니다. 이 차는 몇 번이죠? 자, 일공사 공이육, 일공사 공이육 검색하세요. 오케이, 바리 출고. 정말 멋지네요.